안녕하세요. 저번에 과제하느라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향수, 그 다음에 있는 페이지 63쪽 생각 펼치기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학교에 오면 아주 그 재미난 일이 있어요. 이 복도 같은 데 이렇게 다니면 빈 교실에 들어가서 그 혼자 동영상을 녹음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이 밖에서 들으면 혼자 막 떠드는 거죠. 학생은 없는데. 선생님도 그 중에 하나예요. 얼마 전에 역사 선생님이 지나가면서 들었는데 미친 사람처럼 보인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학생들이 없는 교실, 전 3학년 일반 교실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려니까 정말 어색합니다. 이게 말하는 게. 또 이게 우리 학생들만 듣는 게 아니라 간혹 부모님도 같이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뭔가 이렇게 좀 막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이렇게 좀 말도 이렇게 좀 거칠게 하면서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좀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참 어색하네요. 자, 오늘 그 학습활동 63쪽 피라고 그랬죠? 교과서 펴보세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거기 교과서 1번에 보면 서정주의 시가 있습니다. 외할머니의 뒤안 툇마루 이런 시가 있는데, 뒤안이라는 건 뭘까요? 뒤안은 집의 앞부분이 아니라 뒷부분이에요. 뒷부분, 뒤에 부분. 거기에 보면 옛날 그 우리나라 그 가옥들은 앞에도 이렇게 그 마루가 있었고 뒤에도 이렇게 마루가 있어요. 뒷부분에도. 근데 그 마루는 좁아요. 이렇게 넓지 않고 이렇게 좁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다 이렇게 걸터 앉기도 좋고, 거기서 이렇게 뭐 밥 같은 걸 먹기도 좋고, 왜냐하면 앞부분에 이제 해가 비칠 때는 뒷부분에 가서 밥을 먹기도 좋고, 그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뭘 그 삶기도 하고, 옥수수나 뭐 이런 걸 삶기도 하고, 아니면 그 뭐가 되는 겁니까? 도토리묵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끓이는, 오랫동안 끓이는 그런 걸 하기도 하면서 그 집에 그 마당 뒷마당 부분도 그 많이 요긴하게 사용됐죠. 그 뒷마당에 있는 그 마루, 그걸 갖다 쪽마루 혹은 툇마루 이렇게 부르는데, 그 툇마루라는 용어는 시를 공부하면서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자, 외할머니 댁이네요. 그럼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외할머니네 집 뒤안에는 장판지 두 장만큼 한 먹오디빛 툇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그 툇마루의 색깔을 시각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먹오디빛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오디라고 하는 건 그 뽕나무 열매일 겁니다. 오디가 그 검은 빛깔을 띠고 있어요. 맛있긴 한데 벌레가 많고 그렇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가서 이렇게 좀 사 먹고, 장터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오디 같은 거 이런 걸 조금 살려면 굉장히 비싼 것처럼 느껴집니다. 선생님들 이렇게 장터에 양평 오일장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오디 같은 거 물어보면 너무 비싸갖고, 아, 이렇게 비싸냐고 그랬는데, 실제로 한번 그 동네 분하고 이렇게 오디를 따라간 적이 있어요. 커다란 천막을 들고 이렇게 가서 나무에 가갖고 그냥 더운 날 그 뽕나무를 막 흔들고 치고 그러면서 따갖고 와갖고 담아서 집에 와서 또 벌레를 골라내고 이런 과정을 하다 보니까 그 장터에서 팔고 있는 오디나 이런 게 비싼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그 사람들이 수고로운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들을 제값을 주고 사서 먹고 그걸 소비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툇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이 툇마루에는 외할머니와의 손때와 그네 딸들의 손때로 날이 날마다 칠해져 온 것이라 하니 내 어머니의 처녀 때의 손때도 꽤나 많이는 묻어 있을 것입니다마는 이렇게 돼 있죠. 옛날에 그 툇마루 같은 게 안 따보면 뭐가 되는 겁니까? 이게 벗겨져서 나무가 썩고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거기다 이렇게 기름 같은 걸 계속 발라서 그걸 갖다가 이렇게 반질반질 유지를 하죠. 그런 걸 이제 손때가 묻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외할머니도 했고 외할머니의 따님들도 하셨고 그 따님 중에 한 분이 나의 엄마이고요. 그렇죠? 거기서 어떤 그 역사적인 그런 걸 느끼는 거죠. 그러나 그것도 하도나 많이 문질러서 이제는 이미 때가 아니라 한 개의 거울로 번질번질 닦여져 어린 내 얼굴을 들이비칩니다. 너무나 닦다 보니까 거기에 뭐가 되는 거예요? 거울처럼 돼서 내 얼굴이 비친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돼버린 거죠. 그렇죠? 자, 이 거울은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툇마루를 비유한 보조관념이 되겠습니다. 그래, 나는 어머니한테 꾸지람을 되게 들어 따로 어디 갈 곳이 없게 된 날은, 그러니까 엄마한테 여러분 표현으로 하면 열나 혼나고, 그쵸? 어디 갈 데가 없을 때 이 외할머니네 떼거울, 그러니까 툇마루를 찾아와 외할머니가 장독대 옆 뽕나무에서 따다주는 오디 열매를 약으로 먹어 숨을 바로 합니다. 이거 엄마한테 혼나고 막 훌쩍거리고 화가 난 상태에서 오디 열매를 먹으면 이렇게 편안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디 열매는 어린 시절 외할머니의 어떤 사랑, 위안 이런 걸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할머니의 얼굴과 내 얼굴이 나란히 비추어 있는, 그렇죠? 그 외할머니는 나이가 아주 많이 드신 분이고 나는 아주 어린아이인데 그 두 얼굴이 하나의 거울에 비친다고 하는 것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그만큼 어떤 그 세대가 공존하는 삶의 어떤 신비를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툇마루에까지는 어머니도 그네 꾸지람을 가지고 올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외할머니가 있으니까 쫓아오진 않는 거죠. 이렇게 외할머니의 사랑을 추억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이제 선생님이 아까 그 거울을 툇마루에 비유된 보조관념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그 비유라고 하는 것은 크게 그 두 가지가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 직유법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그 시간에 배웠어요. 뭐뭐 같은 뭐뭐처럼처럼 어떤 대상을 한 대상에 비유하잖아요. 그 비유법 중에 하나, 또 하나는 은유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은유법. 은유법은 직유법과 다르게 이 은자가 숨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숨어 있는 은유법이다. 숨어 있는 직유법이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은유법은 찾아내야 돼요. 다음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녀의 눈빛은 새벽 바다 위에 뜬 금성, 이렇게 된 문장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녀의 눈빛을 갖다가 금성에 비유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라고 하는 건 내가 표현하는 대상, 이런 건 원관념이라고 불러요. 그걸 갖다가 금성에다가 비유해갖고 표현했죠. 이럴 때 금성은 보조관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연결해갖고 비유하고 있는데 직유법처럼 뭐뭐처럼 뭐 마치 뭐뭐인 듯 이런 비유를 하겠다라는 그런 수식어가 없이 은근슬쩍 비유하는 걸 갖다가 은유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은유법이 나오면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시를 읽었는데 이 시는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 정상적인 학생이라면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시예요? 그냥 산문이지. 여기에는 운율이 전혀 없잖아요. 반복법도 없고 뭐도 없고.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는 이게 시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고민하게 돼요. 그렇죠? 그러나 시를 많이 써보시고 시를 사랑했던 분들은 이 시를 읽어보면 운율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운율이 있냐면 그 호흡, 숨쉬는 호흡의 운율이 있대요. 반복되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시를 차분차분하게 읽어보다 보면 그냥 소설을 읽는 것과는 다른 어떤 운율, 호흡의 운율이 있다는 거죠. 빠른 호흡과 천천한 호흡, 그렇죠? 느린 호흡, 이런 호흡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호흡을 통해서도 우리는 반복된 운율을 찾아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왠지 이렇게 글을 놓고 논하기에는 좀 힘들죠. 그래서 수능 시험이나 이런 데서는 뭐 호흡으로 된 운율을 찾거나 하는 문제는 나오지 않아요. 너무나 주관적인 거라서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아무튼 이거는 하나의 그 서정주라는 분이 하나의 숨어있는 운율을 바탕으로 한 운문 시로서 발표한 거고, 우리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어떤 시적인 느낌이 들어요. 산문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안에는 숨어있는 운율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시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제재. 제재는 저번 시간에 말했죠. 주제랑 관련 있는 소재라고. 자, 제재는 뭡니까? 유년 시절에 할머니와 툇마루입니다. 유년 시절이 뭔지 모르는 학생 있어? 자, 유년 시절은 뭐야? 어린 시절이라는 뜻이야. 응? 어린 시절. 나이가 다 먹었던 시절은 뭐야? 성년. 응? 한참 열심히 일하고 돈 버는 시절은 뭐야? 장년. 그 다음에 나이가 먹고 힘없는 시절은 뭐? 노년. 유년, 청년, 장년, 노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세대를 이렇게 좀 구분하는 용어들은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제는 뭘까요? 유년 시절의 추억과 외할머니의 사랑에 대한 그리움, 사랑계라고 되어 있네요. 사랑에 대한 그리움 이렇게 고쳐주고, <clears throat> 특징을 보면 향토적 소재가 나왔죠. 뭐 툇마루, 오디 같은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장독대 이런 것도 이제 시골스러운 향토적 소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 시절 화자의 목소리를 통해 유년의 추억과 그리움을 표현하고 있다. 이 시를 쓰었을 때 그 시인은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분이었어요. 굉장히 나이가 많았던 분이다. 응? 장년 시절을 지나가고 있었다. 그런데 어린 시절이 그립다. 근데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아예 시적 화자도 어린아이를 등장시켜갖고 어린 시절의 나를 등장시켜서 유년에 대한 추억과 그리움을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라는 걸 통해서 지금까지 심상과 운율과 그 다음에 또 시 한 편과 시 한 편 향수라는 시와 그 다음에 또 오늘 어머니의 뒤안 툇마루라는 그런 시도 공부해 봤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종합적으로 이번 그 시를 통해서 배운 것들을 정리해 볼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이제 요걸 끝내고 그 다음에는 산문, 소설을 한 편 공부할 거거든요. 이걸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그 공부했던 시는 서정시라고 합니다. 서정시. 서정갈래라고 하죠. 서정을 갖다 표현하는 어떤 부류에 들어간 그런 운문을 서정갈래 혹은 서정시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서정시. 서정시는 또 서사시하고 반대가 되는데, 서사시는 일리아드 오디세이처럼 그 영웅들의 이야기나 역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걸, 그런 걸 갖다 서사시라 그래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건 바로 서정시란 말이야. 서정시. 자, 그럼 서정시는 우리가 공부했던 걸 통해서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 첫 번째, 화자. 시인을 대신하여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다. 이런 겁니다. 시인을 대신하여 목소리를 내는 사람. 그 시에서 지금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처한 상황과 어조를 통해 정서와 태도를 드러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했던 그 향수라는 시에서는 목소리를 드러내는 사람이 거의 시인과 유사한 어른의 목소리예요. 그렇죠? 고향이 그립다라는 건 그만큼 도시 생활의 삭막함을 느끼는 상황 속에서 그리움의 어조를 통해서 자신이 고향을 굉장히 그리워한다는 거, 고향에 가고 싶어 한다는 그런 태도를 드러내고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할머니의 뒤안 툇마루에서는, 그렇죠? 나이가 들어서 과거에 아주 아늑한 어린 시절에 그 외할머니의 사랑을 그리워하는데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그 갈 수 없는 그 고향, 돌이켜 잃어버린 그 고향, 그 전설 같은 이야기를 나이가 든 내가 간 게 아니라 나를 대신해서 어린 나의 목소리로 등장, 어린 나를 통해서, 그쵸? 그 자신의 그리움과 거기에 깃들어 있는 어떤 신비한 그 세대 간에 이루어지는 사랑의 깊은 그런 뭔가 그 철학적인 그런 내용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다음, 운율. 운율은 바로 반복 규칙성을 통해 음악적 요소를 드러내는데, 우리가 공부했던 시들은 대개 운율이 내재율, 자유시였단 말이야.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찾을 때 반복되는 부분을 찾거나 아니면 이렇게 심지어는 서정주의 외할머니의 뒤안 툇마루처럼 그 호흡이라는 숨겨진 그런 운율도 찾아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 심상, 감각적 이미지, 감각적 심상이죠. 그렇죠? 독자의 머릿속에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을 떠오르게 하는 그런 심상이라는 거 우리 따로 공부했습니다. 그치? 그 다음에 이제 표현할 때 사용되는 기법, 비유법, 상징, 반어, 반어나 역설은 우리가 공부하지 않았어요. 다음에 공부할 수 있겠죠? 다음 의인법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그치? 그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서정시는 바로 화자가 필요하고 운율이 필요하고 심상 표현 기법을 통해서 그 자신의 내면 세계가 표현되는 어떤 문학의 틀입니다. 짧게 쓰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압축적으로 쓰여지게 되는 거죠. 굉장히 그 고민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 시는 굉장히 되게 어렵습니다. 이건 좀 타고난 재능이 있어야 돼요. 소설 같은 것들은 노력을 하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시인은 노력한다고 되기도 어렵고요. 그렇죠? 또 시인이 됐다 그래서 남들에게 그 감정의 동감을 얻을 만큼 그런 괜찮은 좋은 울림이 깊은 시를 쓰는 사람은 거의 드물어요. 거의 드물다. 그렇죠? 우리 그 서울의 지하철에 가본 사람들이 있니? 서울 지하철에 가보면 그 지하철 타기 전에 시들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시를 써놨는데 안 읽는다고 어떤 사람이 비판하더라고. 근데 한 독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 안 읽는 게 아니라 수준이 낮아서 안 읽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거기 있는 시들이 왜 수준이 낮을까? 그냥 억지로 운율을 만들거나 억지로 심상을 만들거나 억지로 비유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삶을 자기가 살아가면서 그 삶의 바닥에서 혹은 어떤 극한적인 상황에서 우리 공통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어떤 정서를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고 이렇게 쓰는 거죠. 초등학생이 마치 작문 숙제를 하듯이 그런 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선생님도 지나가다 보면. 그래서 차라리 저런 시를 갖다 지하철에다가 올려놓느니 우리 국민들이 사랑해왔던 뭐 진달래꽃에서부터 아니면 고향 같은 시, 뭐 서정주의 뭐 국화 옆에서 같은 그런 시를 차라리 거기다가 올려놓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서정시가 어떤 걸로 이루어지는지 이제 공부를 했겠죠.